안녕하십니까. 인천 강산종합 설비 득닥입니다. 오늘은 저 석남동에 그 오피스텔에서 누수가 있다고 하여 현장에 나왔습니다. 예, 현장에 올라와서 누수 원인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물이 떨어져 가지고 흐르고 흐르고 있습니다. 음, 예. 세상에. 샵 칠 샵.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문 열어놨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십니까.
야, 저기야, 하린아, 저기 보일러 고장났어. 어, 어, 보일러 여기. 할머니, 하린아, 여기 보일러 고치러 간다고 할머니한테 얘기해. 어, 할머니한테 얘기해. 이리 오셔요. 세상에 더워 죽겠는데.
엄마.
어쩌을까, 어쩌을까.
아이고미.
죽겠네. 그 안에 문을 열어야 되는데. 그, 거, 거기가 되는데. 옷을 옷걸이 꺼내야 돼요?
이거 싹 꺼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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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
어, 어디 간다고?
저기 애기 어린이집. 벌써 이것을 묶어야죠.
어디 묶을 데가 있을 텐데.
네, 이거 묶어야지 뭐.
어, 갖고.
여기가 지금 일곱 식구가 지금 어머니, 아버지, 이마, 처형까지 다 살아가지고.
아이고.
참말로. 이거 꺼낼까요? 벌써 이것을 이만큼 좀 땡길까요? 우리 아저씨는 지금 전화가 왔구만.
예, 그니까.
예.
저번에 보일러 왜 물이 셀까? 저번에도 고쳐가지고 물싹 갈았는데 그 속에 걸 빼야 되겠네.
보일러를 바꾼다고 얘기 들었는데
예.
힘든 건 내가 힘들어. <laughs> 예.
예, 저 할 일이 없어가지고.
요 배관이 터졌네.
저번에 몸체를 다 갈았거든요?
멈지 말고 저 안에서 배관이 터졌어요.
터졌어요.
예.
그럼 그때, 그때 그럼 보일러가 그때 고장이 안 났었나?
그랬겠죠.
환장은 내가 팔십만 원 주고 갈았는데.
<laughs> 보일러.
그럼 근데 여기 배관이 터지면 저 밑으로 이렇게 물이 천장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요 바닥으로 스며가지고, 예, 그리고 지금,
예. 예, 예. 근데 그때 보일러가 왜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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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몸체를 지금 다 바꿨거든요. 팔십만 원 주고.
예, 다 바꾼 문제가 아니고, 예, 이거 저 밸브를 하나 안 달아놓고,
예. 보일러를요? 아유, 씨, 진짜.
지금 밸브를 달아놔야지.
어떤 밸브예요?
여기 지금 온수 쪽에서 물이 터졌어요.
예, 예, 예.
이 안에서.
이쪽, 이쪽이, 오른쪽도.
그러니까 이 안에서, 안에, 그러니까 이 안에서 깨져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호스가 깨졌다고.
예, 안에, 예. 그러니까 물이 이쪽으로 지금 흘러나와요. 이거.
보일러도 잘못됐다 그러면 또 이 아이, 이 신랑 또 난리 나요.
보일러 잘못된 건 아니고, 그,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 물을 데피려고 보일러 계속 작동되는 거야.
그 사람들이 연결을,
지금 요 안에 따뜻해.
예, 이 집에 물을 엄청 많이 써요. 뜨거운 걸.
예, 아니, 그래서 여기다 중간 밸브를 달아놓고 작업을 하면은 편한데 애들이 중간 밸브도 안 달아놓고 그냥 가버리고,
예. 천장이 물 새가지고 또, 그리고 또 우리 건물 잘못될까봐.
음, 예, 그리고 이제 견,
일단은 우리 아저씨하고 한번 통화 한번 해보시고,
예, 예, 견적을.
어, 그래, 견적을 내서 이 얘기를 해서 또 우리 아저씨가 또 이 집 신랑한테도 이 얘기를 하니까.
음. 근데 이거 지금 벽 사이에서 물이 막 새나오니까 그게 깨져서 그러고 나온다고 생각하면 상관없는데, 예, 그렇게 합시다. 예, 예. 네네. 전, 젖어 있는 거 봐.
어. 아니야, 새기면 지금 금방 흘러.
예, 새요. 네, 사장님. 예, 지금은 지금 바로 해야지 뭐. 네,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지금 제가 싱크대에 물 틀어놨습니다. 전혀 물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물 안 떨어지고 있죠?
여기서 물이 샜을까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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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위에서 물이 지금 빵꾸 났나 본데, 예, 보이시죠? 그 싱크대에 물을 틀어놓고 저 온수를 공급하는 과정에서 지금 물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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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운 물이 나오냐? 예, 물 안 떨어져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무더워. 됐어요. 예, 물 쓰세요. 나와요. 예, 그 온수 배관 니플 쪽에서 그 이상이 있어가지고 그 갈았습니다. 예, 보일러 안 돌고 계량기 안 돌고 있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리하는 사람이에요. 와서 확인 좀 해- 해주시라고. 예, 이제 옆집에서는 어.
어떻게, 어떻게 막으셨어, 그거를?
막은 게 아니고 부속을 새로 갈았는데 얘들이 부속이, 이 부속이 깨졌나 봐. 여기서.
이번에 새로 가는 거야? 아니면 옛날에 있던 거예요?
모르죠, 무슨. 상처 보니까 옛날에 있던 거 그, 같은데, 제가 요거 새, 새, 그 플라스틱에다 새 부속을 갖다 깨놨어, 안에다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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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응,
깨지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있잖아요. 보이죠? 하얀, 노란 거.
예, 예,
예, 이거는 그냥 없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해놨더니 지금 전혀 물기가 없어.
예.
예.
안 쓰니까 그러겠지?
아니죠. 물, 지금 물 틀어놔도 마찬가지야.
틀어놔도.
예, 다 실험 다 했어. 싱크대에 물 틀어놓고.
응, 응.
만약에 지금 물이 새면은 보일러가 돌아가.
어, 그래요?
왜냐면 온수, 이거 온수거든요.
예, 예. 이거 온수에서 했어요?
물을 데, 예, 물을 데피기 위해서 보일러가 계속 돌아가.
예, 예, 예.
그냥 물을 요것은 보일러는 쉽게 말해서 어, 오십오 도에 맞춰놨더라고, 얘들은.
예.
근데 물이 빠지면은 그 온도를 데피기 위해서 계속 보일러가 돌아가는 거거든. 내가 왔을 때도 계속 돌아갔어요.
어, 가스비도 많이 나와, 지금.
예. 근데 지금 딱 잡아니까 보일러가 딱 멈춰버리잖아.
어떤 것만 갈으신 거예요?
야, 안에, 안에 부속, 요까지, 요까지 다 갈았어.
그 안에? 어, 예, 그러니까, 예.
통째 조금 보이잖아. 그, 그 빼놓은 거. 거의 다 갈고. 그게 아니면 바닥 안에 속을 안 깬 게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속에 것이,
예, 근데 속에 게 만약에 물이 새더라도 이 보일러는 돌아가.
예,
왜냐면 물 빠지면, 그러니까 얘는 온도를 데펴줘야 하잖아. 계속. 뜨신 물 데펴줘야 하니까는 보일러가 돌아가야 하는데 지금 보일러가 딱 멈췄잖아.
음, 예.
근데 저기서 물 쓰잖아요. 그럼 보일러 또 가동돼.
그치?
예, 그리고 수도 계량기 확인했더니 수도 계량기 딱 멈춰 있어.
예. 그래요?
예.
아니, 밑에서도 이제 물이 많이 샜거든요?
그 진짜 이거 물이 빠져야지.
그거 이제 저기 해야 되니까.
요것은 정리는 누가 한대?
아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건 이제 알아서 하시지.
예, 예, 그렇지.
본인들 하시지.
음.
자, 이제 뭐, 돈은 이제 그쪽으로 사지.
예, 예, 그것 계산, 계산하는 거고, 나는 확인시켜 드리려고.
예. 예, 예.
그, 그 계셔봐요. 나 보일러 한번 틀어볼게요. 아유, 보일러란다.
틀으셨어요?
아니요, 뜨신 물이요. 예, 예. 돌아가죠.
예, 돌아가는데.
예, 예. 이제 좀 기다려야지. 이제 온도 올라가려면은. 음. 이거 이제 기다려 봐봐요. 따시해지잖아, 벌써.
음.
음.
따뜻물을 많이 써도 그래요? 근데 보일러 고치는 사람이 와가지고 뜨거운 물을 많이 쓰니까
에이. <laughs> 보, 보, 이제 보일러는 망가질 수 있는데, 배관은 그대로 이제, 요거, 요것은 사실은, 예, 전혀 괜찮아요.
이게 금방 망가져.
손, 손 때 묻어.
아, 물기 있나?
<laughs> 그만 닦아요.
혹시나 또 물기나.
안 나와. 예, 그, 그거는 보일 수 있어도 이쪽은 안 보여. 다 했어.
아무 이상 없겠죠?
예, 아이, 저, 걱정하지 마세요.
없겠죠?
어, 됐어요.
Con nhiều à?
다 했어, 다 했어.
예.